유다의 배신을 통해 배우는, 배우게 되는 교훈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요한복음 말씀 계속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역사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질문에 아마 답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한번 질문해 볼게요. 비씨 사십사 년 삼월 십오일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무슨 기원전 사십사 년에 일어난 일을 어떻게 알 수 있어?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특별히 어, 여러분 로마의 장군이었던 줄리어스 시저가 암살을 당한 날이었습니다. 여러분, 어, 그날이요, 시저의 아내가 꿈을 꿨는데 당신 아무래도 오늘 모임에 안 갔으면 좋겠다고, 어, 꿈이 좀 별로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줄리어스 시저는요, 장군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어, 가는 길에 암살단에게 암살을 당하게 되죠. 시저는요, 수많은 전쟁을 치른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서 충분히 저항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항을 했습니다. 그가 서른세 번의 칼을 과거의 전쟁에서 맞고도 살아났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방어할 수 있었는데, 방어를 하다가 말로 갑자기 딱 멈춥니다. 왜 멈췄냐면요, 그 암살단원 가운데 브루투스라고 하는 자기 아들처럼 여겼던 아주 절친, 친한 브루투스가 검을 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걸 보는 순간이요, 옷을, 역사가들은 그렇게 표현하죠. 옷을 얼굴까지 덮고 나서 브루투스 향해서 너 맞아, 브루투스, 이 이야기를 하고 저항을 하지 않고 죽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 괴로움이 엄청났을 것 같아요. 그죠? 아니, 내가 그렇게 믿었던, 정말 가족보다 친했던 나의 절친이 나를 배신하고 나에게 아, 암살을 꾸몄다는 사실 앞에 너무 괴로웠을 것이에요. 여러분, 어, 예수님 또한 너무 괴로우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요, 그 괴로움이 표현되는 어, 표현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괴로웠습니다. 함께 사랑하던 유다가, 제자가 나를 배신한 것이에요. 네. 오늘 여러분, 저는 유다에 대해서, 유다의 배신에 대해서 좀 나누고 싶습니다. 유다의 배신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요, 유다의 배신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인내와 사랑을 배우게 됩니다.
유다의 배신을 통해서 우리는요, 예수님의 인내와 사랑을 배우게 돼요. 오늘 본문이 시작하죠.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마음이 괴로우셔서 환히 드러내어 말씀하셨다. 너무 괴로우셨던 거예요. 왜 예수님이 괴로워하셨을까요? 내가 진정으로 진정히 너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팔아 넘길 것이다. 제자 가운데 하나가 나를 팔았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이 괴로웠던 것이 아니라 당연히 그것도 있었겠죠. 그런데요, 무엇이 예수님의 마음을 괴롭게 했냐 하면 오늘 삼십 절에 요한이 그거를 표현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유다는 그 빵 조각을 받고 나서 곧 나갔다. 때는 밤이었다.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하면서 여기서 때는 밤이었다라고 하는 표현이 그냥 저녁이 됐기 때문에 어두워졌어라는 표현이 아니라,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가 진리를 거절하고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거절하고 어두움을 선택해서 어두움을 향하고 있는 그 발걸음, 그 뒷모습, 지옥을 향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고 괴로워하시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빛을 거부하는 모든 인류는요, 어두움 자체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괴로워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너희 가운데 하나가 나를 팔게 될 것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을 때 여러분, 제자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제자들은 예수께서 누구를 두고 하시는 말씀인지 몰라서 서로 바라다 보았다. 누구야? 누가 과연 예수를 팔, 팔 거야? 라고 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 곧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가 바로 예수의 품에 기대어 앉아 있었다. 이 예수님이 사랑하는 제자가 누구입니까? 우리는 이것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으로 이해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요한이 예수님의 품에 앉아 있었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그에게 고갯짓을 하여 누구를 두고 하시는 말씀인지 여쭤보라고 하였다. 여러분, 그림이 잡히시죠? 이렇게 여쭤봐. Ask him, ask him. 왜냐면 지금 예수님 바로 옆에 요한이 앉아 있거든요. 아, 왜, 요, 왜 베드로는 자신이 물어보지 왜 요한에게 물어보라고 하였을까? 왜 그랬냐면요, 요한이 전적이 있거든요. 여러분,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게 되면 요한이 예수님께 칭찬받는 장면이 나오죠. 사람들이 날 누구라 하느냐? 너희들은 날 누구라 하느냐? 질문했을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정답을 베드로가 이야기를 해요. 그죠? 그 이야기를 갖다 예수님 듣고서 기뻐하십니다. 이걸 알게 한 것은 네가 알게 알아, 뭐, 네가 잘나서 알게 된 것이 아니라 이거는 하나님께서 알게 하셨다. 업됐던 베드로가요, 갑자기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고 당신이 십자가에 질 것에 대한 말씀을 하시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끌어다가, 사실 그런 표현이에요. 끌어다가 예수님을 야단칩니다. 이런 일은 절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사탄아 물러가라. 예, 사탄, 갑자기 칭찬받았던 베드로가 사탄이 돼버리는 상황을 베드로가 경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베드로는요, 너희 가운데 하나가 날 팔리라고 이야기했을 때 어쩌면 나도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어, 우리가 그 최후의 만찬을 이렇게 그림으로, 여러분 생각나시죠? 어, 그림으로 보게 되면 어, 우리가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최후의 만찬, 어, 엄청난 그림이죠. 근데 이 세팅이 사실은 성경학자나 역사학자들이 의하면 이런 세팅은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고갯짓 하기도 쉽지 않잖아요, 그죠? <laughs> 베드로가. 그런데 이런 세팅입니다. 이게 성서적이고 역사적인 그런 세팅이에요. 지금 상석에 누가 앉아 있습니까? 상석에 여러분 예수님이 앉아 있고 그 바로 오른쪽에 요한이 지금 앉아 있는 거예요. 놀라운 사실은 유다가 예수님 왼쪽에 앉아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게 되면요, 유다가 예수님께서 너희 가운데 하나가 날 팔리라고 질문 얘기했을 때 유다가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는 아니지요. 유다가 그 질문을 해요. 나는 아니지요. 예수님께서 네가 말했다 얘기합니다. 여러분, 근데 보세요. 아무나 저 자리에 앉을 수 있는 것은 아니죠. 열두 제자가 앉아 있지만 특별히 예수님이 사랑하신 아끼는 요한이 오른쪽에 앉고, 유다는요 회계를 맡은 자입니다. 아무나 회계 맡깁니까 여러분? 신뢰할 만한 정말 계산이 밝은 똑똑한 제자를 앉히는 거죠. 그래서 그가 속삭였습니다. 나는 아니죠. 그 이야기가 속삭인 것을 알 수 있는 것이, 그게 만약에 저 맞은편에 있는 자리에서 질문했다면 다 알아들을 수 있잖아요, 그죠? 제자들이 가만히 있지 않죠. 그런데 주님께서 그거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여기서 예수님의 인내와 사랑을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요, 유다를 향해서 인내하시는 거죠. 사도직을 박탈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알려서 다른 제자들로 하여금 대체를, 대처를 만들기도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유다의 배신을 통해서 배우는 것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저를 향해서도 인내하시는 분이세요. 예수님은요, 우리를 향해서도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어느 사람이 어, 그 배를 타고 가다가요, 진주를 빠뜨렸습니다. 배에서 바다에. 그리고 육지에 도달하니까 큰 바가지를 가지고 와서 물을 퍼내기 시작했어요.
그것도 사흘을 그 일을 하고 있으니까 거북이가 약간 검, 염려가 됐었나 봐요. 거북이가 올라오더니 당신 뭐 하는 거냐고. 내가 지금 물을 푸고 있다고. 언제까지 풀 거냐고. 내 진주가 바닥에서 드러날 때까지 풀 거라고. 그러니까 거북이가 깜짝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급히 내려가서 진주를 찾아왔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향해서 하나님이 인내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을 너무 오랫동안 인내케 하지 않은, 않았으면 좋겠어요. 베드로전서 이런 말씀이 있죠. 어떤 이들이 생각하는 것과 같이 주님께서는 약속을 더디 지키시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여러분을 위하여 오래 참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 향하여 오래 참으시는 분이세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는 데 이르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 모든 사람이 진리 가운데 구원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인내하고 사랑하시는 분이죠. 그런데 베드로가 얘기하죠. 그러나 주님의 날은 도둑같이 올 것입니다. 그날에 하늘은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사라지고 원소들은 불에 녹아버리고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일은 드러날 것입니다. 심판의 날이 명확히 우리 가운데 오고 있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죠? 우리 가운데 대부분 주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했고 주님을 선택한 분들이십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 가운데 한 분이라도 그런 결정을 내리지 않은 분이 계시다면 주님을 문 밖에 세워두지 마십시오. 여러분 마음을 여십시오. 주님을 초대하십시오. 제가 이번 주 말씀을 준비하면 이 찬양이 생각이 났어요. 주 예수 대문 밖에 기다려 섰으나 단단히 잠가두니 못 들어오시네. 나 주를 믿노라고 그 이름 부르나 문 밖에 세워두니 참 나의 수치라. 믿는다고 이야기는 하는데 여러분 한 번도 그분을 받아들인 적이 없는 것이에요. 한 번도 그분을요 주인으로 받아들인 적이 없는 것입니다. 문 두드리는 손은 못 박힌 손이요 또 가시 면류관은 그 이마 둘렸네. 이처럼 기다리심 참 사랑이로다. 문 굳게 닫아두니 한없는 죄라. 여러분, 죄 중에 가장 큰 죄는요 예수님을 밖에 세워두는 게 가장 큰 죄예요. 주 예수 간곡하게 원하는 말씀이 내 죄로 죽은 나를 너 박대할 소냐. 나 죄를 회개하고 곧 문을 엽니다. 이것이 여러분과 제 기도가 되기를 바라요. 회개하고 문을 엽니다. 드셔서 자정하사 떠나지 마소서. 그게 여러분과 저의 고백이 되기를 바라요.
두 번째는요, 유다의 배신을 통해 우리는 인간의 죄가 얼마나 끔찍한지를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 죄가요, 이게 심각한 거구나. 내가 죄인이고 나는 죄로 말미암아 완전히 소멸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구나를 뼈저리게 느끼는 순간 하나님의 사랑과 그 풍성하심을 깨닫게 됩니다. 또 vice versa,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엄청난 것을 깨닫는 순간이요, 이 죄가 끔찍하다는 것을 우리는 또한 깨닫게 돼요. 그죠? 그 영국에 마틴 로이드 존스라는 분이 계셨어요. 그분의 그 Darkness and Light라는 책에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죄와 죄의 의미를 가장 깊이 이해하고 감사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자비와 친절을 가장 잘 이해하고 감사하는 사람들입니다. 죄에 대한 피상적인 관념은 관점은 구원에 대한 피상적인 관점으로 이어지고 다른 모든 것에 대한 피상적인 관점으로 이어집니다. 이 같은 맥락에서 다른 책이지만 마틴 로이드 존스 이렇게 표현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가늠하기 위해서는 올라가기 전에 먼저 내려가야 합니다. 평지에서 시작하여 올라가는 것이 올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하 감옥에서, 여러분과 저는요, 지하 감옥에 갇혀있던 자들이에요. 끔찍한 구덩이에서 올라와야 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깊이의 척도를 알지 못한다면 당신은 단지 하나님의 사랑의 절반만을 측정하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요, 처절하게 내가 죄인이구나를 인식하지 않으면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한다는 그런 말씀이죠. 지금 가룟 유다가 예수를 배신했어요. 여러분과 제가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럴 수 있어. 예수님과 삼 년을 같이 따라다니면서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여러분, 혹시 여러분과 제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 잘못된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도 가룟 유다 같은 그러한 배신의 씨를 심고 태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국에서요, 유다의 얼굴이라 하는 연극이 올라갔었다고 합니다. 그 연극의 내용이 이런 내용이에요. 가룟 유다를, 그냥 연극의 내용인데 가룟 유다의 역할을 맡을 사람을 찾아 헤매는 그 연극의 내용이었다고 해요. 찾고 찾고, 여러분 누가 가룟 유다의 역할을 맡고 싶겠어요, 그죠? 예수 역할을 맡는다든지 다른 제자들의 역할을 맡고 싶, 가룟 유다는 원하지 않죠. 찾다가 찾다가 결국 못 찾아, 못 찾고 끝나는 게 연극이라고. 그런데 마지막 날, 마지막 그 마지막 장면에 출연진이 다 나와서 이렇게 서가지고 인사하면서 당신이 가룟 유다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끝난대요.
여러분, 여러분 가룟 유다 될 수 있어요. 기분 좋으세요? 어, 갑자기 기분 안 좋을 것 같아요. 연극 보고서 이게 뭐야 연극이? 아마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것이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우리 모든 사람은 예수를 떠나서는요, 다 가룟 유다를 부인할 수밖에 없는, 배신할 수밖에 없는 씨앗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우리의 모습이요, 그 모습이었어요. 여러분, 여러분도 전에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모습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You must be born again. 너는 거듭나야 되리라, 다시 태어나야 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죠? 너, 너희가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내가 말한 것은 너는 이상히 여기지 말아라. 여러분, 유다는요, 삼 년을 예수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저는 솔직히 상상이 잘 안 돼요. 예수님의 가르침이 어, 얼마나 기가 막힌 가르침입니까, 여러분? 삼 년을요, 그분의 메시지를 접했던 유다예요. 어떻게 알아보지 못할 수 있을까? 예수님께서 기적과 이적을 엄청나게 행하셨잖아요, 그죠? 그걸 다 옆에서 목격한 사람이에요. 아니, 어떻게 예수님을 갖다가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을까? 예수님의 사랑을, 예수님은 사랑 자체였습니다. 그걸 옆에서 눈으로 보고 체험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한 번도 예수님께 나와서 당신 나의 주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지 않습니다. 가룟 유다는 끝까지 랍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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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선생님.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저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선교도 갔었고요, 봉사에도 참여했었고요, 주일 예배는 뭐 물론이고 많은 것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쩌면 우리가 주님께 내어드리는 삶을 그런 결단을 내지 않았다면 여러분, 우리와 가룟 유다 별과 차이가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사도 바울이 얼마나 열심히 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교회도요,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이 있어요. 너무 열심히 해요. 열심히 정말 특심이었습니다. 얼마나 열심히 했냐면 예수를 증거하는 사람을 잡아 가두기 시작하고 죽이는 데 앞장섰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사울이었잖아요. 다메섹으로 내려가는 그 도상에서 예수를 만나죠. 그리고 예수님께 삶을 온전히 내어드립니다. 거듭남이 찾아오잖아요. 그러니까 그의 고백이 무슨 고백을 하냐면 내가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고, 나머지는 다 배설물을 여긴다고 할 정도로 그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내가 가장 중요하다고 여겼던 종교 행위가 아, 이게 배설물이구나를 깨닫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정말 한 사람도 빠짐없이 여러분 우리의 죄를 명확히 인식하고 예수님의 사랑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래요. 그 요한 웨슬리도, 여러분 요한 웨슬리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감리교 아시죠? 감리교의 창시자였습니다. 파운더였습니다. 근데 그가 목사가 됐어요. 근데도 기록에 보면 목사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거듭남의 체험이 없었다고 얘기합니다. 타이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삶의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느냐, 아니면 그냥 도덕 선생으로 여기고 살아가는 그 차이가 있는 것을 알게 돼요. 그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를 초대하시는 분이세요. 계시록에 보니까 성령과 신부가 오십시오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듣는 사람도 또한 오십시오 하고 외치십니다. 목이 마른 사람도 오십시오. 생명의 물을 원하는 사람은 거저 받으십시오. Free of charge. 거저 받으시라고. 행위로 구원받는 거 아니라고, 그냥 믿음을 가지고 내게 다가오라, 나오라고 주님이 이렇게 오늘도 말씀하고 계세요. 마지막 세 번째는요, 유다의 배신을 통해 우리는 십자가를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자들도 특별히 예수님 왜 가룟 유다를 택했습니까? 예수님이 제자를 택하기 전에 기도하셨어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어, 그 요, 누가복음 육 장에 나오는 모습인데 그 무렵에 예수께서 기도하려고 산으로 떠나가서 밤을 새우면서 하나님 기도하셨다. 무슨 기도인지 아세요? 제자들을 선택하는 일에 있어서. 그리고 주님께서 요한복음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않았느냐? 주님이 택하셨어요. 그러나 너희 가운데 하나는 악마이다. 아니 왜 택하시고 악마라고 얘기하십니까? 이것은 시몬 가롯의 아들 유다를 가리켜서 하신 말씀인데 그는 열두 제자 가운데 한 사람으로 예수를 넘겨줄 사람이었다. 예수님이 아셨어요? 좀 여러분, 그리고 오늘 저 우리가 지난주에 읽었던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는 너희 모두를 가리켜서 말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내가 택한 사람들을 안다. 택한 사람을 안다고 말씀하시면서 그러나 내 빵을 먹는 자가 나를 배반하였다. 한 성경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다. 여러분 좀 혼돈 있지 않, 않으세요? 예를 들어서 아니 예수님이 택하셨어. 그리고 그가 배신할 것을 예수님이 아셨어. 그리고 그것은 성경에까지 기록됐어. 예언됐어. 아니 가룟 유다는 자기의 삶의 그냥 코스에 따라 간 거 아닙니까? 정해진 삶을 살아낸 게 아닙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요, 아닙니다라고 담대하게 얘기하고 싶어요. 왜냐하면요, 선택권은 가룟 유다에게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에게 책임이 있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다 정해진 거 그 길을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 않더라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죠? 왜냐하면 십자가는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를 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하나님의 뜻은요, 명확하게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요, no matter what, 명확하게 이루어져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과 제 삶 가운데 이해가 안 되는 일을 많이 맞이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이해가 안 돼요. 도저히. Confusion이 있습니다. 그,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 신뢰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요, 하나님의 뜻은요, 명확히 이루어지고 여러분과 저를 하는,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요, 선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요, 너무 선하게 보이지 않아요. 느껴지지 않아요. 고통처럼 느껴져요. 근데 롱 렌즈로 보게, 보게 될 때, 큰 관점에서 보게 될 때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향한 최고의 것을 끄집어내기 원하시는 분이세요. 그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과 제가 절대 놓치지 않기를 바래요. 여러분, 그 유대인 교육법 가운데, 유아 교육법 가운데 이런 게 있다고 해요. 아이들이 어느 정도 자라면서 자의식을 좀 가, 갖추게 될 때가 되면요, 아빠가 아이를요, 이렇게 던져버린대요. 거절해버린대요. 그럼 아이가 깜짝 놀라는 거죠. 나를 그렇게 사랑하고 잘해주던 아빠 갑자기 그냥 막 냉대하게 대해주니까 애가 놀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 세상에는 믿을 놈 한 놈도 없다, 이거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걸 한다는 거예요. 그 애가 이제 이해는 안 되지만 그래도 울면서 아빠한테 다시 오면요, 한 번 더 한대요. 떨쳐버린대요. 그러면서 사람들은 배반한, 배반하는 데 너무 익숙한 사람들이고 그 가운데 아빠도 포함될 수 있다, 그 얘기를 또 가르쳐준대요. 야, 이게 너무 쉽지 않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마지막 교훈이 뭐냐면, 이 땅에 신뢰할 수 있는 유일한 대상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걸 아이들에게 가르쳐준다고 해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신뢰할 수 있는 대상 딱 한 분밖에 없어요. 여러분, 사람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방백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것이요. 그분을 신뢰해야 되는 거예요. 괴로운 상황을 지금 지나고 있는데 십자가를 바라보니까 하나님의 뜻이 발견한 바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현실은 너무 괴로워요. 현실은 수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 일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 가운데, 괴로움 가운데 그리스도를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십자가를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나님의 뜻이 이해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신비한 거죠. 제가 결론 내리면서 많은 세상의 종교들은 신이 멀리에서 충고합니다. 제안을 줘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옳아. 그러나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친히 하나님께서 성경에 가르치는 것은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 가운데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분은요, 배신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분은 심판대에 올라가셨어요. 그분은요, 질질 끌림을 당하셔가지고 죽음의 사형틀까지 갔던 분이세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괴롭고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이 여러분과 저를 이해하세요. 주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알고 계시고 이해하세요. 그러나 동시에 그분은 능력의 하나님입니다. 인간의 몸을 입으셨지만 백 퍼센트 하나님이세요. 그 말은 전능하신 Almighty God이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모든 것을 지금 통치하시고 계시고 모든 것을 주님의 큰 관점에서 주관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당신께 드려진 그 인생, 여러분과 제가 주님께 드려진 인생이라면 우리의 인생이 주님의 통치권 아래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통치권 안에 있다는 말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분 그분에게 힘을 얻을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미래에 대한 소망을 붙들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왜냐? 그분이 여러분과 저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주인. 선생이 아니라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 삶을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이러한 축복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주님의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